안녕하세요. 온갖차 유재민 기자입니다. 지인들과 자동차 관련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차는 가성비가 참 좋아 라는 말을 하곤 하는데요. 가격 대비 실내 공간이나 트렁크 공간이 좋은 경우도 있고요. 또 가격 대비 옵션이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가격 대비 주행 성능, 다시 말해 운전이 재밌는 차일 수도 있겠죠. 오늘은 이 중에서 가격 대비 출력이 가장 높은 차, 다시 말해 일 마력당 가격이 가장 저렴한 국산차 탑 파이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정 기준은 이렇게 정했습니다. 기아의 모닝으로 예를 들자면 모닝의 가장 저렴한 등급은 일 점 영 가솔린 마이너스 등급으로 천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여기에 모닝의 최고 출력인 칠십육 마력으로 나누면 일 마력당 십오만 사천육백오 원이 됩니다. 물론 차종마다 크기도 다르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이나 실내 소재 등이 다르기 때문에 절대적인 가성비의 지표가 될 수는 없으며 단순히 최고 출력과 가격만을 고려하여 선정하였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모든 차량은 개소세 삼 점 오 퍼센트 기준 가격으로 계산하였으며 하이브리드 차량의 경우에는 세제 혜택 후 가격으로 산정하였습니다. 또한 전기차는 순위에서 제외하였는데요. 내연기관 대비 전기차는 아직 가격이 비싼 편이기도 하고요. 지역별로 보조금이 상이하기도 하며 보조금은 실제 제조사가 판매하는 상품의 가격이 아니라 국가에서 지원해준 금액이기 때문에 제외하였습니다. 그럼 오 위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오 위 현대 아반떼 N. 먼저 출시되어 센세이션을 일으킨 벨로스터 N보다 더욱 큰 터보차저가 적용돼서 최고 출력 이백팔십 마력, 디씨티 모델의 경우에는 엔지에스 기능을 사용하면 이백구십 마력이라는 높은 출력과 함께 제로백 오 점 삼 초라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더블유알씨 랠리카에 적용되어 있는 엑슬 일체형 기술에서 영감을 받아 개발된 전륜 기능통합형 엑슬 아이디에이를 N에 최초로 적용하여 중량 절감은 물론 핸들링 한계 성능이 향상되어 더욱 본격적인 스포츠 드라이빙이 가능해졌는데요. 아반떼 N 수동 모델은 이 점 영 터보 엔진을 장착하여 최고 출력 이백팔십 마력을 발휘하며 가격은 삼천이백십이만 원으로 일 마력당 약 십일만 사천칠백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사 위 아반떼 N라인. 오 위에 이어 사 위 역시 아반떼 모델인데요. 아반떼 N라인 모던 수동 등급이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기존 아반떼 스포츠의 후계자라고 할 수 있는 아반떼 N라인은 일 점 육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서 이 점 영 터보 엔진이 장착된 아반떼 N만큼 강력하지는 않지만 더욱 합리적인 가격과 함께 일상주행에 더욱 적합한 모델인데요. 아반떼 N라인 모던 수동 등급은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을 발휘하며 가격은 이천삼백십팔만 원으로 일 마력당 십일만 삼천육백 원을 기록했습니다. 삼 위 기아 셀토스.
에스피 컨셉트라는 이름으로 처음 공개되어 출시 직후부터 기아 자동차를 대표하는 소형 에스유브이로 자리매김한 차량이죠. 지금까지도 시장의 독보적인 강자인 이 차량은 작년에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새롭게 돌아온 셀토스입니다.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엔진을 탑재한 셀토스는 최고 출력 백구십팔 마력을 발휘하며 트렌디 등급의 가격은 이천백육십만 원으로 일 마력당 십만 구천 원을 기록하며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 기아 카니발. 이 차가 이 위를 차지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국산 패밀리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차, 바로 기아 카니발입니다. 넉넉한 공간과 함께 다양한 편의 기능으로 국산 패밀리카를 대표하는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사 세대 모델이 출시되자마자 국산차 월간 등록 대수 일 위를 차지할 만큼 인기가 상당했죠. 현재 시판 중인 유일한 국산 미니밴으로 국산차 중에서는 비교 대상조차 없는 카니발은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을 탑재, 최고 출력 이백구십사 마력을 발휘하며 가격은 프레스티지 등급 기준으로 삼천백팔십만 원으로 일 마력당 약 십만 팔천백 원을 기록하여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 위 기아 쏘렌토. 일 위를 차지한 차량은 바로 기아 쏘렌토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세단이 그랜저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에스유브이는 바로 쏘렌토죠. 그 중에서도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은 출고 기간이 일 년이 넘는 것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그만큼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는 쏘렌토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이 점 이 리터 디젤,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세 가지의 엔진 선택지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모델은 최고 출력 이백팔십일 마력을 발휘하며 트렌디 등급은 삼천이만 원으로 일 마력당 약 십만 육천팔백 원입니다. 이렇게 오 위부터 일 위까지 모두 만나봤는데요. 번외로 일 마력당 가장 비싼 자동차는 지 구십 롱 휠베이스 모델이었습니다. 지 구십 롱 휠베이스 모델은 최고 출력 사백십오 마력, 가격은 일억 육천오백오십칠만 원으로 일 마력당 약 사십만 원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더욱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